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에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2022년 6월 3일 6.19 온전함 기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같이 묵상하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14장 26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사도 바울은 12장에서부터 은사에 대해 언급을 하면서 성령을 통해 은사를 발견하라는 말씀을 하셨고 13장에서는 사랑이 없는 은사는 헛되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14장 1절에서는 사랑을 따라 구하라고 하십니다. 예언, 방언 등의 은사는 사랑을 따라 하나님께 구하라고 하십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그렇게 하여 생긴 은사를 교회 안에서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말씀이 적혀 있습니다. 26절 말씀은 찬양, 말씀, 계시, 방언 및 통역을 해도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해 하라고 하십니다. 덕을 세우라는 것은 어떤 의미로 말씀하셨는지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원어의 의미는 존재하게 하라, 그리고 계속되게 하라는 의미이고 영어로는 improvement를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교회가 건강해서 지속될 수 있도록 세우고 개선하도록 하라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드리는 찬양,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공부하는 것, 계시, 방언 등 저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 필요한 것들, 사랑으로 성령님께 받은 은사들은 교회 공동체가 바르게 하나님 앞에 서는데 사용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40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고 하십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품위 있고 질서 있게 하는 것인지 한번 같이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순서와 질서에 맞게 하라고 말을 하고 계십니다. 27절에는 차례를 따라 하라. 31절에는 하나씩 하나씩 하라. 33절에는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라 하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방언을 하던 통역을 하던 또는 예언을 하던 아니면 분별을 하던 성령님께서 주시는 계시에 따라 모든 사람에게 배우게 하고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해 질서를 지키라고 하십니다. 방언, 통역, 예언, 분별은 하나님께 구하고 주어지는 귀한 은사이자 능력입니다. 하지만 이런 은사들이 질서와 순서가 없이 사용될 때 생기는 무분별함이 교회에 덕이 되지 않고 의도하지 않은 안 좋은 일을 또는 교회 안에서의 갈라짐이 생길 것에 대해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조언을 하고 계십니다. 이런 은사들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 안에서 사용되는 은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는 저희가 교회 사역을 위해 사용하는 저희의 은사들이 질서와 순서를 잘 지키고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방언과 통역 그리고 예언과 분별처럼 서로 주고받고 다른 사람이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순서와 질서가 있는지, 또는 나의 은사로 주변이 무시되거나 피해받지 않게 하는 질서가 있는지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하나가 더 중요하거나 해서 다른 것을 무시되게 하면 안 되고 조화롭게 순서 있게 은사가 사용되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는 품위 있게 하라고 하십니다. 다른 번역에는 적당하게, 적절하게 라고 표현하고 있고 영어 성경에도 properly 또는 done in fitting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헬라어에도 잘 어울리게 라는 의미의 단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4절에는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이는 여자가 교회에서 말을 하는 것이 부적절하다고 바로 직역을 해서 받아들이기보다는 그 당시 문화 상황을 이해하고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당시에는 여성을 낮게 보는 문화가 있어서 여자가 교회에서 또는 대중 앞에서 말하는 것이 부적절하게 보는 문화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 말씀을 이해하려고 할 때는 남성 우월, 여성 하위, 그리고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이 옳고 그르냐를 따지기보다는 그 당시 사회적, 문화적으로 부적절한 것이 교회에서 받아들이기에 조심하고 적절히 순차에 맞는 방법을 찾으라고 해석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사는 시대는 사회가 그리고 세상이 옳다고 생각해도 교회로 가져오면 안 되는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의 은사가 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할 때 더욱이 무엇이 적절한지 적합한지를 심히 고려할 필요가 있고 사회적, 문화적 상황도 고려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질서나 순서를 고려할 때 그리고 적절한지를 적합한지를 고려할 때 기준을 가져야 할 점은 은사나 하려는 사역이 교회에 덕을 세우는지를 고려해야 하고 고린도전서 12장부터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사랑이 기반을 가지고 있는지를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13장 1절에서 2절 말씀처럼 아무리 좋은 믿음과 은사가 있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세상 법과 도구를 사역에 사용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13장에서 말씀하고 계신 믿는 사람들 간의 사랑이 성도들 간에 있을 때, 모든 은사가 그 사랑 안에서 사용될 때, 모든 예배를 그 사랑 안에서 드릴 때, 순서와 질서를 사랑 안에서 정할 때, 적절하고 적합함을 그 사랑에서 정하는 것이 사도 바울이 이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질서와 순서에 맞게 사용하고 있는지, 그리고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 그 은사들을 사용하는지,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은사들을 사용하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신 말씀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를 주님의 교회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마음과 기회가 보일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기도할 것은 은사를 사용하고 교회를 섬기면서 질서와 순서 그리고 적합함을 고려하는 마음이 생기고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교회 사역을 감당할수록 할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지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와 아프가니스탄, 그리고 캄보디아와 필리핀 등 선교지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전쟁과 내전 속에 있는, 그리고 팬데믹 속에서 복음사역이 움츠러졌지만은 그 안에서도 하나님을 알게 되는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리고 그곳을 섬기고 있는 선교사님들 위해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교회 예배와 그리고 복음 사역들, 그 영어부 부사역자 청빙, 그리고 유스를 위해서 저희들에게 주어진 다음 세대를 위한 그러한 복음 사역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우리 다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을 드리시면서 오늘 6.19 온전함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